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
히어로즈의 공격. 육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사 구 타격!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타자 주자 이 루까지! 팔 번 타자 박재홍 선수입니다.
번 타자 우익수 박재홍.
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초구 이 공 바라봅니다. 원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빠졌습니다. 투볼.
삼성 라이온즈 투수
덕분에
삼성의 두 번째 투수 권오준 선수입니다.
교체입니다. 투수 권오준.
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타자는 하나 지켜봐도 괜찮아요.
사 구째 끌려오지 않는군요. 일 사의 주자는 두 명.
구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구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. 초구 보겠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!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스코어 이 대 영.